오늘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축복하면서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심리학자가 사람의 성장 단계, 그 생애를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어릴 때는 무엇이든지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무엇이든 가능하다라고 믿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다 이룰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환상과 착각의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삶은 오래지 않아 끝나버립니다. 우리가 경험했듯이 작은 것 하나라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고 또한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를 거듭하며 모든 시도를 포기하고 좌절과 무기력의 인생을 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실패로부터 교훈을 배우고 자신을 교정한 후에 재기하여서 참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세 가지 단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모세는 40살까지 이집트 황실에서 어떻게 보면 왕자로서 모든 것을 다 자신의 힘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환상과 착각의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 40년 동안 처가살이를 하며 그 모든 것이 헛되었다라는 것을 느끼는 좌절과 무기력의 삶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참 인생을 가르치는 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광야 학교입니다. 고난의 학교입니다. 이 고난의 학교에 입학하면 그동안 내가 자랑하던 내 능력이, 내가 의지하던 그러한 눈에 보이는 것들이 얼마나 무력한 것인가를 금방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만한 사람들은 자신의 그러한 무력한 모습, 무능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른 그 고난의 학교를 그만둬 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평생을 미성숙한 모습으로 살다가 사라지는 인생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미디안 광야 고난의 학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무려 40년 동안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빠져나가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신 것은 이제 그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모세로 하여금 이제 진짜 인생, 참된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하나님의 참된 이름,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존재다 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즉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모세에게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고 사명을 이룰 세부 사항까지 알려주신 후에 이제 가라라는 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그러한 욕심에 따라서 또는 자신이 의지하는 그러한 능력으로 목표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목표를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목표를 바라보고 순종하는 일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사명과 목표는 출애굽기 3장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예. 모세에게 주신 사명은 이집트 바로의 그 억압 아래, 그 박해 아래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 생활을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억압에서, 그 박해의 생활에서 해방시키는 그러한 지도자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참된 자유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끔 인도하는 그러한 일을 맡겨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부 사항까지 알려주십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민족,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 그들에게 우리를 보내라는 그러한 명령을 또 세부 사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목표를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직도 모세 그 자신이 자신의 능력으로 목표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모세는 무기력함과 체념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는 그러한 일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더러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에게, 그 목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세부 사항까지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애는 애대로 쓰면서 결코 참 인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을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기시면서 동시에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명을 감당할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각자에게 맞는 재능과 달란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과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목표를 위해서 일할 때 각자의 직업을 통해서 또는 우리가 좋아하는 취미를 통해서 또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대하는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끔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래서 물었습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대답합니다. 지팡이입니다. 그러자 그 지팡이를 던져보라고 하셨습니다. 명령에 따라 지팡이를 던지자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모자라 더 큰 기적까지 보여주십니다. 모세에게 손을 품에 넣으라고 하자 그 손이 문둥병이 생겼습니다. 기겁하는 모세에게 다시 손을 품에 넣으라고 명령하자 다시 손이 깨끗해졌습니다. 이것도 부족하여 물을 피로 바꾸는 능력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이 능력은 이집트 최고의 신으로 섬기는 생명의 나일강을 죽음의 피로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능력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집트의 신까지 능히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시는 능력은 모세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그저 지팡이를 하나 든 늙은 노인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찮은 몸을 통하여 또 하찮은 지팡이를 통하여 세상 그 어떤 능력도 감당해 내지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펼쳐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도 어떻습니까? 나약한 우리 자신을 통하여 때로는 하나님은 놀라운 생명의 능력을 행하실 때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작은 사랑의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것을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 엄청난 능력과 기적 앞에서도 한사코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자신은 혀가 둔한 자입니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자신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 않겠다는 사람은 100만 가지의 이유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무섭고 두렵고 책임을 지기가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제 가라. 계속해서 꽁무니를 빼고 있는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노를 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단순히 화만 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세에게 경각심을 주면서 또 대안을 마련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보통 우리들처럼 그냥 화만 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시는 그것을 통해 모세를 다시금 일깨워 세우시고 그에게 대안을 주심으로 힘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을 못한다는 모세에게 말 잘하는 그 형 아론을 붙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조치하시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사명을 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고 그 꿈을 이루겠노라 결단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사악하기까지 한 나 자신을 내어놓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부족한 면을 채울 또 다른 재능 있는 사람들을 붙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성장하는 성도와 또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의 시작은 이처럼 나의 하찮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내어놓는 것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에게 있는 하찮은 것이라도 그것이 비록 내가 보기에는 보잘것없을지라도 일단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도와줄 동역자들을 붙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며 서로 도우며 살아나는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나라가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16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참으로 엄청난 말씀을 하나님은 모세에게 해주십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들려지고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론이 모세보다 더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론을 모세에게 붙여 주신 것입니다. 게다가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세상에서는 아론이 모세에게 하나님처럼 군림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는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사명을 감당할 때 무능한 동생 모세가 유능한 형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예는 우리 교회에서도 또 많은 교회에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수도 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학벌이나 직위나 나이, 성별, 빈부, 기천과 상관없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랑을 실천하며 섬기는 사람에게 겸손하게 모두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하나님처럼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닮은 사람. 그래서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80세의 노인 목동 모세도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굳게 잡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 서로 사랑하며 살리는 일, 생명의 일을 해 나갈 때 저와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해외 선교 주일입니다. 모세에게 이제 가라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후원하는 캄보디아 선교사인 오케실 목사님에게도 동일하게 명령하셨을 것입니다. 며칠 전에 오케실 선교사님과 전화를 하는데 저보고 대뜸 이제 오라, 짐 싸들고 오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모세처럼 저는 말이 어눌하고 그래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려다가 그냥 웃으면서 선교 여행 한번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은 제가 말도 어눌하고 그래서 선교 가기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과 기도로 생명의 열매를 맺고 있는 이 캄보디아 오케실 선교사님이 선교 편지를 보내시고 그 선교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주요한 사역들을 읽어드리는 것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드리는 편지, 2022년의 끝자락에서 많은 터널을 보내고 저기 보이는 터널도 곧 지나갈 것이라는 경험치와 소망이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곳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기억해 주시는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발음이 좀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쯔응뿌라이 은혜교회, 시영바오이 처마밑교회, 두 교회는 존과 제가 매주 가는 곳입니다. 매일 과자와 라면을 사가고 있고, 반가운 소식은 유초등부와 청소년부를 나누어 예배를 드립니다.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지만 한 주 한 주 정말 기적같이 비용이 메꾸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교회에서 후원해 주셔서 성경 공부 책자를 가지고 청소년들이 공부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주엔 살면서 가슴이 따뜻했던 추억에 대해 잠시 공부 전에 나누는 시간에 4명의 학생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 가슴이 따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크로상 뿌아엠 적성교회 소식입니다. 한킴학 전도사가 아주 신실하게 마을을 섬기며 학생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이웃 마을로 가서 전도하고 봉사하고 돌아옵니다. 한 교회가 한 마을을 살리는 너무나 기쁜 현재의 모습입니다. 최근에 순창 적성교회에서 화장실도 지을 수 있도록 후원해 주셔서 동네에서 가장 예쁜 건물과 화장실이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다음 뽀운 끝적 겨자씨 교회 소식입니다. 이곳은 위의 교회들과 반대 방향에 있는 곳입니다. 존과 제이와 제가 번갈아가며 갔지만 현재는 한 선교사님께서 교회를 위해 봉사해 주시고 계십니다. 보다 체계적인 성경 공부를 만들고 2부 시간으로 한국어 강좌를 열어 많은 학생들이 공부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요한복음을 써온 학생들이 가방을 선물로 받았는데, 가방 선물, 이 선물을 아마 줬나 봐요. 그래서 다들 나도 해야지 하면서 불꽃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13개 마을에서 오는 군 내에서 모범적인 교회로 인정받고 면에서는 감사장을 전달하고 싶다는 이 교회가 더욱 자리 잡고 다음 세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기독교인이 생겨나길 바랍니다. 예, 교회가 주로 우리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그 마을의 중심지가 되고 그 마을에 도움을 주는, 그래서 화장실도 만들면 그 마을 주민들이 깨끗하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는 위생적인 그러한 시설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이 교회 같은 경우도 면에서 이 교회에 감사장을 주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칭찬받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간다. 또 마을 주민들에게 존경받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간다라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뿌레빡 교회, 삐엄찌껑 교회. 이 교회들은 마을에서 또 칭찬을 받고 아이들의 지지를 받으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지인 목회자 부부가 아주 신실하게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나지 못해도 꾸준히 교회를 지키고 있다는 고백이 가슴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이 현지 목회자들을 볼 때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숨쉬고 있음을 경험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오가는 경비와 목회자 사례 비용과 공부방 선생님 급여와 병원에 실려가는 학생들의 병원비들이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듭니다. 제게 보내주시는 대부분의 후원 비용이 이곳에 집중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며 이곳에 호흡하며 사는 제가 너무 쪼달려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도록, 또 너무 부여해서 하나님을 잊고 살지 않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사진들 이렇게 밴드에 보면 학생들 병원비, 그리고 그 지역 주민들이 또 가끔 이렇게 돈이 없어서 병원에 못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차에 태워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하는 그런 비용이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그런 비용들이 부족하지도 않고 또 넘지도 않는, 그래서 딱 들어맞는, 그래서 은혜가 되는 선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에 다니엘 국제학교라고 선교사 자녀들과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시키는 다니엘 국제학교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그 캄보디아 아이들이, 학생들이 교육을 받고 주로 어디로 가냐면 의사나 변호사 또 사업가가 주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 국제학교를 통해서 믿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의사들이 되고 변호사들이 되어서 캄보디아의 믿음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도 편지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우물 파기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작년에 우리가 후원한 그러한 이 우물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면 전주화평교회 적혀 있죠, 그죠? 그리고 무명으로 후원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지웠습니다. 근데 가보면 이름이 적혀 있겠죠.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주화평교회 또 이름으로 후원하신 그 이름으로 저렇게 우물을 파고, 저기 저 우물이 저 마을에 그야말로 생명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다 저기 와가지고 물을 마시고 깨끗한 물을 먹고 건강해지고, 그래서 저 물을 마실 때마다 전주화평교회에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생명의 물을 통해서 영생의 복음이 전하여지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케실 선교사님이 이렇게 선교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우리 오케실 선교사님과 가정과 그 사역들 그리고 교회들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더 쓰임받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 감사합니다. 예. 넘겨주세요. 말씀 응답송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